제육십구 화 원세조 쿠빌라이. 원세조 쿠빌라이를 마르코폴로는 동방견문록에서 아담에서 지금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세상에 나타난 어떤 사람보다도 많은 지역과 재물, 영토를 소유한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쿠빌라이는 오 대 칸으로 징기스칸의 손자이며 고려의 입장에서는 원종의 사돈이자 충렬왕의 장인입니다. 천이백오십구 년 팔월 형인 몽케 칸이 남송을 공격하는 도중 사망했을 때 몽케 칸의 가장 유력한 후계자는 막내 동생인 아릭부카였습니다. 유목민들은 성인이 되면 부모로부터 가축과 노비를 상속받아 독립하는 전통이 있었으므로 징기스칸의 아들 중에서도 막내인 툴루이가 근거지인 몽골리아를 상속받았습니다. 툴루이 사남 쿠빌라이보다 칠남 아릭부카가 정통성 면에서 더 유리하였습니다. 아릭부카는 고비사막 북쪽 대본영의 근거지에 있었고 쿠빌라이는 한족의 송나라를 공략하는 시점이었습니다. 이런 제국과 쿠빌라이의 운명의 갈림길에서 고려 태자인 원종이 쿠빌라이에게 항복하러 찾아온 것입니다. 쿠빌라이는 원종을 환대하면서 이를 하늘의 뜻이 자신에게 있다는 선전 도구로 활용하였습니다. 당태종 이세민도 정복하지 못하고 몽골이 삼십 년간 공격해도 뜻을 이루지 못한 고려가 자신에게 항복했다고 선전한 것입니다. 관례대로라면 쿠빌라이는 몽케칸의 승하 소식을 듣자마자 송나라에 대한 공격을 신속히 중단하고 몽골족의 대본영으로 달려가 장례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돌연 군대를 돌려 연경으로 후퇴한 후 삼 개월 가까이 초원으로 돌아가지 않고 사태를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쿠빌라이는 남쪽 한족의 땅에 있어야만 자신에게 승산이 있다고 판단하고 몽골 초원에 가면 동생에게 밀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천이백육십 년 사월 쿠빌라이는 개평성에서 대칸의 자리에 올랐음을 선언하고 그 해를 중통 원년으로 삼았습니다. 아릭 부카도 급하게 자신이 머물던 알타이 산맥에서 족장회의를 열고 칸의 자리에 올라 사 년이 넘게 싸웠으나 결국 천이백육십사 년 칠월 부하들과 함께 쿠빌라이에게 투항하였습니다. 당시 몽골인들이 항복의식에 따라 쿠빌라이 장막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천막 안으로 들어가 쿠빌라이와 대면하였습니다. 집사에는 당시 두 사람의 대화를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아릭 부케도 울었고 칸도 눈에서 눈물을 흘렸다. 칸은 눈물을 닦으면서 오 사랑하는 형제여, 이 반란과 분란에서 우리가 옳았는가 아니면 자네들이 옳았는가 라고 물었다. 아릭 부카가 그때는 우리가 옳았지만 오늘은 당신들이 옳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원나라 정사에서는 아릭부카가 반역자로 기록되었지만 서쪽 킵차크 한국에서는 아릭부카의 이름이 화폐에 새겨져 있을 정도로 서쪽의 몽골 군왕들은 쿠빌라이보다는 아릭부카에게 정통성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고려 원종의 항복으로 후계자 경쟁에서 덕을 본 원세조 쿠빌라이는 고려의 원종에게 약속한 고려의 풍속을 건드리지 않겠다는 약속은 훗날 고려가 원제국의 간섭을 거부할 명분이 되었고, 이에 더하여 훗날 원종의 제안으로 쿠빌라이의 십육 세의 막내딸과 삼십구 세의 아들 충렬왕이 혼인하여 몽고의 부마국 위치에 오르게 되자 고려왕들은 국내에서 무신정변 이래 국왕들이 무신들에게 받은 수모에서는 벗어났지만 이후 몽고의 두 차례에 걸친 일본 원정에서 엄청난 재정적 부담을 양 어깨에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충렬왕 칠 년에 실시된 제이 차 일본 원정의 경우 충렬왕이 정동행성의 장관이 되었고 김방경, 박구, 김지정이 고려군을 직접 지휘하였는데 고려에서는 병사 구천구백육십 명, 백사공 만 칠천이십구 명, 군량 십이만 삼천오백육십 석을 부담하였습니다. 원왕조의 역사는 총 백육십삼 년입니다. 징기스칸이 몽골 고원에서 대몽골국을 세운 해를 기점으로 원나라 마지막 황제 순제가 북벌에 나선 명나라 군사들이 공격을 못 견디고 북경을 떠나기까지 기간입니다. 이 기간을 크게 둘로 나누어 전반기는 칭기스칸 이 대이며 칭기스칸의 삼 남 오고타이, 삼 대 오고타이의 장남 구육후, 사 대 뭉케 등 네 명의 대칸이 다스리는 사한시대와 후반기 천이백육십 년 뭉케의 동생인 쿠빌라이가 즉위한 순간부터 원나라가 수도인 대도에서 초원으로 도주한 마지막까지 기간입니다. 쿠빌라이는 수도를 전반기 캐라코럼에서 개평으로 이전하면서 국호도 중국식으로 대원이라고 고쳤습니다. 몽골 비사에는 칭기스칸의 후계를 둘러싼 치열한 공방이 현실감 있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징기스칸이 일 차 서방 원정을 떠나려고 하자 부인이 황제께서 먼 원정길에 올랐을 때 만약 상서롭지 못한 일이 있으면 누가 보좌에 오를 것입니까? 라고 질문하자 칭기스칸은 모두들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나 자신도 잊고 있었다 라고 말하며 먼저 맏아들 주치에게 의견을 물었다고 합니다. 주치는 장남이지만 징기스칸의 힘이 미약했을 때 아내 보르케가 적장에게 납치되어 임신하여 출산한 아들이기도 하였습니다. 내 아들 중에서 내가 가장 나이가 많은데 할 말이 없느냐? 주치가 징기스칸을 똑바로 마주보지 못하고 침묵하자 둘째 차가타이가 용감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부친께서 주치에게 그 생각을 물으신 것은 그에게 칸의 자리를 내어주시겠다는 뜻입니까?
그는 메르키트 이씨이지 위대한 몽골족의 후손이 아닙니다. 그러자 화가 난 주치가 차가타이의 옷깃을 잡으며 외쳤다고 합니다. 아버님도 나를 차별하지 않으셨는데 어찌 내가 이렇게 하느냐. 두 형제가 칭기스칸 앞에서 서로 싸우자 묵묵히 바라보던 칭기스칸이 차가타이에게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었는데 안타깝구나. 네가 태어나기 전에 이 세상은 혼란과 도탄에 빠졌었다. 결국 네 현명한 어머니도 불행히 포로로 잡히고 말았다. 내가 지금 한 말이 네 어미의 마음을 다치게 한다는 것을 어찌 모른단 말이냐. 칭기스칸은 마침내 셋째 아들 오고타이를 후계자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대 칸인 오고타이가 죽은 후에 오고타이의 아들인 삼 대 고유크가 자리를 계승하자 이에 불만을 품은 주치의 아들 바토는 종친회의에도 참석하지 않았고 고유크는 이를 정벌하려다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러자 주치의 아들 바토는 툴루이의 아들 뭉케를 추대하였고 상대편들이 뭉케를 공격하려고 하였으나 먼저 기선제압에 성공하였습니다. 결국 사 대 칸의 자리는 뭉케가 차지하였고 뭉케는 십 년간 칸의 자리에 군림하다가 천이백오십구 년 송나라를 공격하던 중 갑자기 병사한 것입니다. 칸에 즉위하고 체제를 안정시킨 쿠빌라이는 천이백육십팔 년 송나라에 대한 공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오 년 만에 중국의 중심지에 위치한 형주의 양양성을 함락시키고 이어서 송나라 수도 임안의 항복을 받아냈고 연달아 송나라의 망명정부가 원나라군에 의하여 전멸되었습니다. 삼십 년간을 항전하던 사천방면의 송나라 군대도 결국 원나라에 투항함으로써 남송의 세력과 영토가 원내에 귀속되었습니다. 쿠빌라이는 초기 북쪽 중원을 정복하던 시절 몽골군이 보여주었던 대규모 살육전과는 달리 남송을 멸망시키는 과정에서 살상을 피하며 남중국의 경제를 보존시키고 강남사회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겠다는 자신의 목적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천이백칠십팔 년 원나라는 한족인 장유의 아들 장홍범을 몽골 한족 연합군의 도원수로 임명하고 송나라 잔여 세력을 소탕하는 임무를 맡겼습니다. 십이월에 조양에 도착한 장홍범은 조양에서 해풍으로 도망친 문천상을 격파하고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천이백칠십구 년 정월 원나라 군대는 문천상을 조양에서 애산으로 이동시키며 망명정부의 지도자 장세걸에게 투항을 권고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문천상은 자고로 인생에서 죽지 않는 이가 과연 누가 있을까? 일편단심을 남겨두어 청사를 비추리 라는 시를 남기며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이월 초 장홍범의 군대는 애산에 있는 송나라 수군의 총공격에 나서 송나라 군대는 전멸하였고 장군 육수부는 송나라 마지막 후계자 광양 조병을 등에 업고 바다에 뛰어들어 자결하였고 장세걸은 십여 척의 군선으로 원나라의 포위망을 뚫고 도망치다 태풍으로 익사하면서 남송의 망명정부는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애산 전투 이후 장홍범은 문천상에게 나라가 이미 망했으니 살친성인을 해봤자 누가 그 이름을 기억할 것이냐며 설득을 하였으나 문천상이 말했습니다. 죽음으로써 내 마음을 표현하면 되었지. 내 이름이 기억되든지 말든지 내 알 바 아니요. 문천상은 천이백칠십구 년 시월 원나라 대도로 압송되었습니다. 원나라 조정은 문천상처럼 과거에 수석 합격하여 장원재상으로 유명한 유몽염에게 투항을 권유하도록 시켰으나 욕만 먹고 끝나자 원조정의 권신 아흐무드에게 설득을 맡겼습니다. 찾아온 아흐무드를 보고 문천상이 절도 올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흐무드가 문천상에게 네가 나를 누구로 알고 예의를 벗어난 행동을 한단 말인가? 재상이 온다는 말은 좀 전에 들었소이다. 내가 재상인 것을 알면서도 어찌하여 무릎을 꿇고 예를 표하지 않는단 말인가? 남쪽의 재상이 북쪽의 재상을 만나는데 어찌하여 절을 해야 한단 말인가? 기분이 상한 아흐무드는 문천상의 생사는 자신의 손에 달려있다고 이야기하자 문천상이 말했습니다. 나라를 잃은 몸이니 죽이려면 죽이시오. 뭐라 하든 결국 다 당신 손에 있는 것이 아니오. 이 말을 들은 아흐무드는 씩씩거리며 돌아갔다고 합니다. 원나라에서는 이, 삼 년 동안 문천상을 설득했지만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천이백팔십이 년 십이월 쿠빌라이가 직접 문천상을 찾아와 원나라 재상자리를 줄 테니 투항하라고 권고하기도 하였지만 문천상은 여전히 무릎을 꿇지 않고 절도 올리지 않은 채 입을 열었습니다. 소인은 송나라의 장원재상입니다. 송나라가 망했으니 오직 죽음만이 있을 뿐 목숨을 구걸하는 것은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결국 쿠빌라이는 그 달에 사십칠 세의 문천상을 처형하였습니다. 이어서 쿠빌라이는 미얀마, 베트남, 사할린 등을 침공하였지만 고전하였고 형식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의 자바섬과 베트남 공격, 두 차례의 일본 원정은 완전한 실패로 끝났습니다.
천이백칠십사 년 시월 일본 원정에서는 몽골, 고려, 한족으로 구성된 이만 육천의 혼성군이 구백 대의 배에 나누어 타고 경상도의 합포에서 출발하여 하가타 연안에 상륙했으나 시월 이십일 폭풍을 만나 자멸하였습니다. 이어서 천이백팔십일 년 오월 고려에서 출동하는 동로군 사만과 중국 명주에서 출동하는 십만의 강남군이 파견되는 이 차 일본 원정이 있었으나 팔월 일일 태풍으로 기타큐슈의 바다에서 어이없게 괴멸되었습니다. 쿠빌라이를 보좌한 참모로는 원나라의 새 수도인 대도를 설계한 제이의 야율초제로 불리는 한인 유병충이 있습니다. 야율초제가 거란족 출신으로 징기스칸과 오고타이 시절에 등용된 인재였다면 유병충은 요나라와 금나라에 출사한 형주의 근거지를 둔 한인 가문 출신의 인물이었습니다. 십칠 세에 금나라에 출사했지만 당시 금나라가 기울어가자 은거하고 있었는데 해운 선사가 쿠빌라이에게 불려가는 도중에 유병충을 만나 재능을 인정받고 쿠빌라이에게도 발탁되면서 황제의 참모가 되었습니다. 쿠빌라이가 아직 황제에 즉위하기 전에 그의 영지에 일만 호의 백성이 있었는데 나날이 백성들이 줄어 마침내 칠백 호만 남았다고 합니다. 쿠빌라이가 이 문제를 유병충에게 맡기자 그는 세금을 거두는 담당자가 너무 가혹하게 세금을 걷어서 일어난 일이라고 진단한 후 세금을 가볍게 하고 부역을 줄여주면 호수는 저절로 늘어날 것이라고 진언하였다고 합니다. 유병충은 이 문제를 맡아 일 년 만에 몇 배로 인구를 늘려 쿠빌라이의 신임을 얻었다고 합니다. 유병충은 원나라의 제도를 정비하고 북경성의 도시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대도성 인근 북서쪽의 거대한 호수 적수담의 수로를 통하여 지금의 천진으로 불리는 직고와 연결하면서 발해로 연결되었습니다. 여기서 세계를 향한 해상 항로와도 연결된 것입니다. 적수담 인근에는 물류시설이 자리잡았고 세계 각지에서 출발한 상품들이 수로로 적수담에 운반되어 왔습니다. 이어서 우마차를 통하여 제국 각지로 실려 나갔고 일부는 창고에 저장되었습니다. 이를 위한 공용도로가 건설되었고 역참제가 정비되었습니다. 이 적수담을 오가는 배가 하루에 수백 척에 이르도록 대도는 물류의 중심지로 설계되었는데 이러한 구상을 구체화시킨 인물이 유병충과 같은 한인 관료들이었습니다. 유병충은 원나라 군대가 남방의 대리국을 공격할 때와 천이백오십구 년 남송을 정벌할 때 관대한 처분을 주장하여 쿠빌라이가 이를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유병충이 오십구 세에 죽자 쿠빌라이는 그 소식을 듣고 아주 비통해하며 말했습니다. 유병충은 짐의 곁에서 삼십여 년간 충성을 다했다. 그는 조심성 있고 신중했으며 어려운 일을 피하지 않았다. 할 말을 감추지도 않았고 학문도 깊었다. 짐이 그것을 잘 안다. 쿠빌라이는 유병충 사후 그를 태부로 추존하고 조국공에 봉하고 시호로는 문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문정은 문신에게 내린 최고의 영예로 이를 하사받은 신하는 역대 범중엄, 증국번 등 소수였고 몽골족의 나라 원나라의 역대 한인 중에서 삼공의 지위에 오른 인물은 유병충이 유일하였다고 합니다.